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윤 전 대통령에 대해 세 번째 체포영장을 집행했습니다. 건강을 이유로 수사에 불응 중인 윤 전 대통령에 대해 특검은 조사 없이 기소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서울구치소 측은 수사 불능 수준의 건강 문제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내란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측근인 그는 서울구치소에 나란히 수감됐으며 내란 특검 이후 첫 구속 사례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실명 위험과 심혈관 질환 등을 이유로 수사 대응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구치소 측은 건강한 큰 문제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양평 공흥지구 특혜와 명품 목걸이 은닉 의혹을 받는 김건희 여사의 오빠 김진우 씨가 특검 디지털 포렌식에 참관했습니다. 첫 소환과는 달리 이번엔 선글라스를 쓰고 당당히 출석했습니다. 이마트가 8월 고레잇 페스타 주말 행사로 계란 한 판 5,980원, 삼겹살 100g당 1,377원에 판매합니다. 대형 가전과 여름 특가 상품도 함께 할인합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시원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특검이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려 했으나 윤 전 대통령은 수위도 잊지 않은 채 바닥에 누워 강하게 저항했습니다. 특검은 4차례 설득 시도 후 철수했고 법무부는 민망한 행태라고 밝혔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비화폰이 초기화된 상태로 특검에 제출됐습니다. 해당 폰에는 도이치모터스 사건 검찰 조사 직전 당시 민정수석과의 33분 통화 기록이 포함돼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검은 증거인멸 가능성을 포함해 복구 여부를 확인 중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올 여름 팀을 떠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EPL 득점왕과 유로파리그 우승 등 굵직한 업적을 남긴 그는 마지막 토트넘 유니폼 경기를 앞두고 새 출발을 예고했습니다. SK텔레콤은 해킹 사고 보상 차원에서 전 고객에게 연말까지 50GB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요금제 변경 시 최대 44,500원의 통신비 절감 효과가 예상됩니다. 오늘도 서울 35도, 대구 37도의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3일 밤부터 전국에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일부 지역엔 시간당 30mm의 강한 비가 예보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폭염과 폭우 모두 대비하시고 주말 건강히 보내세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한 달간 4명의 야당 의원을 압수수색하며 윤 전 대통령 부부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오는 6일 공개 소환 예정이며 도이치모터스, 공천 개입, 청탁 의혹 등에 대해 직접 조사를 받게 됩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재집행을 준비 중인 가운데 윤 전 대통령은 뒤늦게 변호인을 선임했습니다. 체포영장 기한은 7일까지이며 물리력 집행 가능성도 언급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신임 대표로 정청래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그는 취임 직후 검찰 사법 언론개혁 TF를 즉시 가동하고 윤 전 대통령과 동조 세력에 대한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지난 7월 폭염과 열대야로 인해 최대 전력 수요가 평균 85기가와트를 기록하며 7월 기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열대야도 23일이나 지속돼 기상 관측 이래 최장 기록을 세웠습니다. 광복절 특별사면 심사를 위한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가 오는 7일 열립니다. 조국 전 대표가 대상에 포함될지 여부는 이재명 대통령의 최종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전남 무안에 시간당 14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1년치 강수량의 11%가 단 1시간 만에 내렸고 주민 대피와 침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이번 주 전국에 최대 250mm 이상 비가 더 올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특검이 김영선 전 의원, 조현상 효성 부회장을 잇따라 소환하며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도 이번 주 초 재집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폭염 여파로 배추값이 급등하면서 한 포기 5,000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국산 김치 재료 수급이 어려워지자 중국산 김치 수입량이 급증하며 식탁을 다시 점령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소상공인 매출이 일주일 만에 2.2% 증가했습니다. 안경원은 무려 56.8% 매출이 증가하며 가장 큰 효과를 봤습니다. 신청자는 4,555만 명에 달합니다. 특검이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전 회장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김 여사 계좌가 범죄에 이용됐다는 대법원 판단도 있었던 만큼 이번 6일 소환 조사에서 핵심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특검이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재집행 방침을 밝혔습니다. 2017년 본인이 최서원을 강제 구인했던 사례처럼 동일하게 적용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김건희 씨의 비화폰 권한이 대통령과 같은 A그룹으로 확인됐습니다. 민간인 신분이었지만 윤 전 대통령, 경호처장 등과 함께 최고 등급 통신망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체포 과정에서 신체 접촉 시 법적 대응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특검은 이에 대해 체포 저항 가능성을 대비해 채증한 것이라고 맞섰습니다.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광복 80주년 여론조사에서 국민 결집력이 최대 강점, 지도층 특권 의식과 부패가 최대 약점으로 꼽혔습니다. 한류가 기회 요인, 저출생과 고령화는 가장 큰 위기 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수사 직전 김건희 씨가 김주현 당시 민정수석과 두 차례 총 33분 통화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통화는 비화폰으로 이루어졌으며 특검은 광범위한 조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여사가 헌정사상 처음으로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에 공개 출석했습니다. 주가 조작, 공천 개입, 명품 수수 등 16개 의혹에 대해 조사가 시작됐고 포토라인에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며 고개를 숙였지만 구체적 질문엔 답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최고 보안 등급 비화폰으로 민정수석과 통화하고 고가 목걸이에 진품 바꿔치기 정황도 제기됐습니다. 명태균 부탁에 공천 개입 의혹까지 더해지며 증거인멸 우려 속 구속 수사 여론도 커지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체포 직전에서야 변호인을 우편으로 선임하며 시간 끌기 전략을 반복했습니다. 체포영장 유효기한을 하루 앞두고 특검은 8일 강제 집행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수도권과 강원도 등에 오늘부터 내일까지 최대 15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예보됐습니다. 시간당 50mm 이상 쏟아질 수 있어 침수 피해 우려가 큽니다. 조국 전 장관 사면을 비판하던 송언석 의원이 뒤로는 여권 인사 사면을 요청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야권은 이중잣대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여사가 역대 영부인 최초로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에 공개 출석해 7시간 넘게 조사받았습니다. 핵심 의혹을 모두 부인했고 특검은 구속영장 청구를 검토 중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특검의 2차 체포영장도 거부하며 강제집행이 또 무산됐습니다. 특검은 물리력까지 동원했으나 부상 우려로 중단했고 윤 전 대통령 측은 공개적 망신주기라며 반발했습니다. 특검은 대면 조사 없이 기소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8월 25일 첫 한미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알링턴 국립묘지 참배 등 일정이 예정됐고 동맹 강화와 대미 투자 발표 등이 주요 의제로 논의될 전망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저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 발언을 두고 구속을 피하려는 전략적 발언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법조계에서는 오히려 법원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됩니다. 스타벅스가 카공족 대응에 나섰습니다. 데스크톱, 프린터, 멀티탭, 칸막이 사용을 금지하고 장시간 자리 비움이나 테이블 독점도 제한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특검이 자본시장법, 정치자금법, 알선수재 혐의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10여 건의 의혹을 전면 부인했지만 특검은 녹취록과 물증으로 반박했으며 목걸이 출시 시기와 진술 불일치가 논란이 됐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에 이어 김건희 여사의 구속 여부가 오는 12일 결정됩니다. 김 여사는 핵심 의혹에 대해 모른다, 기억이 안 난다며 부인했고 사상 초유의 부부 동시 구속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오픈AI가 GPT-4o와 O3 모델을 통합한 GPT-5를 선보였습니다. 샘 올트먼 CEO는 박사급 전문가와 대화하는 수준이라고 평가했으며 정확도, 속도, 창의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퇴직연금 계좌에 가상화폐 투자를 허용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약 9조 달러 규모 자금 유입 기대에 비트코인이 2.1% 올라 11만 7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카카오는 9월 카카오톡 개편과 AI 서비스 카나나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오픈 AI와 협업해 국내 맞춤형 기능을 제공하며 현대차증권은 목표 주가를 7만 5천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3대 특검이 본격 가동되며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구속 기로에 섰습니다. 김건희 씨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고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씨의 영장심사는 12일 열릴 예정입니다. 특검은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8억 1천만 원의 부당이익을 챙겼다고 영장에 명시했습니다. 3,700여 차례의 시세조종 정황도 포함됐으며 김 씨는 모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2억 7천만 원 수표 인출과 40% 수익 배분 녹취가 제시됐으나 김 씨는 오래돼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특검은 이를 주가 조작 인지의 근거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15일 알래스카에서 푸틴 대통령과 회담을 갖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영토 문제 협상을 시사하며 휴전이 임박했다고 밝혔으나 우크라이나와 유럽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오늘 말복을 맞아 2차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남부지방에는 최대 200mm의 비가 예보됐으며 돌풍과 천둥번개 가능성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부터는 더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하계 휴정기가 끝나며 12.3 비상계엄 사건 재판이 재개됩니다. 윤 전 대통령이 4주 연속 내란 혐의 재판에 불출석할 경우 법원은 구인영장 발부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공천 개입 의혹 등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12일 열립니다. 특검은 증거인멸 우려를 강조하고 김 여사 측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E&C 사망사고 등 잇단 중대재해에 정부가 면허 취소, 고액 과징금, 공공입찰 제한 등 강도 높은 제재 방안을 검토합니다. 9월 22일부터 시행될 2차 소비쿠폰 지급 기준 마련이 진행 중입니다. 상위 10% 제외와 1인 가구, 맞벌이 가구 특례 여부가 쟁점입니다. 병역 회피 논란으로 20년 넘게 입국이 제한된 가수 유승준의 팬들이 이재명에게 사면을 호소했습니다. 대법원에서 비자 거부 위법 판결이 있었음에도 입국 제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ETF 자금 유입과 기업 매입 증가로 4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4월 저점 대비 200% 급등하며 2021년 최고가에 근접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전 인지 여부가 12일 구속심사의 최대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특검은 30-40% 수익 배분과 손실 보전 약정 등을 인지 정황으로 보고 있으나 김 여사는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특검이 서희건설 본사를 압수수색하며 나토 정상회의 당시 김 여사가 착용한 목걸이와 인사청탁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진품 출시 시기와 김 여사 진술 불일치로 바꿔치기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명태균 씨가 윤상현 의원이 2022년 재보궐선거 7가의 지역 후보 명단을 윤석열 전 대통령에 전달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창원 의창에 김영선 전 의원 공천 의사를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56.5%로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주식양도세 논란, 사면 논란 등이 하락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국민의힘은 대구 경북 합동연설회 소란으로 전한길 씨에 대한 징계와 전대 행사장 출입 금지를 결정했습니다. 출입 규정도 강화해 무자격자의 행사장 진입을 막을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천 개입, 알선수재 등 3개 혐의로 구속영장 심사를 받습니다. 특검은 증거인멸 우려를 강조했고 결과는 오늘 밤 결정됩니다. 로봇개 납품업체 전 대표가 2022년 윤 전 대통령 자택에서 김건희 여사에게 고가 시계를 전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특검은 수의계약 대가성 여부와 자금 출처를 추적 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2달 만에 조국 전 대표, 윤미향 전 의원 등 여권 인사들을 특별 사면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둔 범여권 결속 의도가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비트코인이 국내 거래소에서 1억 6,700만 원, 글로벌 시장에서 12만 2,282달러를 기록하며 최고가에 근접했습니다. 미국 국제정세 안정과 제도권 편입 기대감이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12일까지 남부지방, 13일부터 중부지방에 최대 100mm 폭우가 예보됐습니다. 수도권은 13일 오후부터 시간당 50mm의 강한 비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천 개입, 건진법사 청탁 등 혐의로 구속되며 헌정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 부부가 나란히 수감됐습니다. 법원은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 등 물증과 증거 인멸 우려를 구속 사유로 밝혔습니다. 영장심사에서 서희건설 회장이 제출한 자수서와 함께 진품 목걸이가 등장하자 김 여사는 고개를 숙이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자수서에는 귀금속 제공과 청탁 정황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검은 김 여사 구속을 계기로 삼부토건 주가 조작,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공흥지구 개발 특혜, 집사 게이트 등 16개 의혹에 대한 수사를 전방위로 확대합니다. 수사는 동시다발적으로 속도를 높일 전망입니다. 특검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이전 공사 주도 업체 21g과 관련자 주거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부자격 업체에 불법 하도급을 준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김 여사는 구속 직후 일반 수용자와 동일하게 신체 검사와 머그샷 촬영을 거쳐 2평 남짓한 독방에 배정됐습니다. 에어컨과 침대는 없으며 경호처 경호도 전면 중단됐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중부지방은 빗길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구속된 김건희 씨가 14일 특검에 첫 소환돼 조사를 받습니다. 관저 이전 특혜, 통일교 지원 의혹 등 추가 수사가 본격화되며 정치권 반응은 극명히 갈렸습니다. 향후 5년간 AI 3대 강국 도약, 균형성장, 공공의료 확충, 노동권 강화 등 123개 과제를 추진합니다. 하지만 재원 마련과 구체적 실행 계획 부족이 지적됩니다.
예산안 편성과 관련해 씨 뿌릴 돈이 없으면 빌려야 한다며 재정 투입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비효율 지출 조정과 재원 확보 방안도 언급했습니다. 김건희 씨는 수용번호 4398번을 받고 1.9평 독방에서 생활 중입니다. 에어컨 없이 선풍기만 있으며 세면대 없이 대야로 씻고 공동 목욕탕을 사용합니다. 구속 첫날 종일 식사를 거부했고 변호인과 약 1시간 40분간 접견하며 수사 대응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24일 방미에 앞서 일본을 방문해 이시바 총리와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한미일 공조와 역내 안보 협력이 주요 의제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은 제80주년 광복절입니다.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며 모두가 자유와 평화를 지켜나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김건희 여사의 측근 김예성 씨가 횡령 혐의로 구속영장 심사를 받습니다. 자본잠식 상태의 렌터카 업체에 184억 원 투자를 유치하고 이 중 33억 원을 빼돌린 혐의입니다. 특검은 김 여사에 대해 18일 재출석을 통보했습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가 특별사면 복권으로 242일 만에 석방됐습니다. 검찰권 남용 종식의 상징이라 강조하며 정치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광복절 경축사에서 북한 체제를 존중하고 9.19 군사합의 복원 의지를 밝혔습니다. 남북 미북 대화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정착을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서울과 중부지방 대부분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전국 88% 지역이 폭염특보 상태로 주말과 다음 주 내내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법무부가 윤석열 전 대통령 수용특혜 논란으로 서울구치소장을 교체했습니다. 앞으로 단독 변호인 접견실 제공은 중단되며 모든 접견은 일반 수용자와 동일한 절차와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알래스카에서 열린 미러 정상회담이 진전은 있었으나 휴전 발표 없이 끝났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 안보를 강조했고 트럼프는 곧 모스크바에서 다시 만날 것이라 밝혔습니다. 구속된 김건희 씨가 18일 다시 특검에 출석합니다. 주가 조작, 공천 개입, 뇌물 청탁 혐의를 받으며 앞선 조사에서는 대부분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외부 안과 진료를 받은 윤 전 대통령이 수갑과 전자발찌를 찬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교정당국은 특혜 시비 차단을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지만 전직 대통령에게 과도한 처우라는 논란도 제기됩니다. 윤 전 대통령은 건강 악화를 이유로 재판과 조사에 불출석해왔습니다. 광복절 광화문광장에서 열린 국민임명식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대표 80인에게 직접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국정의 원천은 언제나 국민이라며 국민 행복 시대를 열겠다고 약속했고 국민 삶 전반을 챙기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추석 연휴와 맞물려 최대 열흘 휴가 기대가 있었으나 정부는 10월 10일 임시공휴일 지정은 검토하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내수 효과 미미와 형평성 문제가 이유로 꼽힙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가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복권됐습니다. 정치적 의도 논란 속에 조국 사태는 끝나지 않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면은 진영 갈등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구속된 김건희 씨가 오는 18일 두 번째 소환조사에 출석합니다. 첫 조사에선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으며 이번에도 같은 태도를 보일지 주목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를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실명위기 주장을 부인했지만 변호인단은 병원 진단서를 근거로 반박했습니다. 건강 문제를 둘러싼 법무부와 변호인단의 대립이 격화되는 모양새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측근으로 불린 김예성 씨가 구속됐습니다. 대기업 투자금 수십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 특검은 김 여사와의 연관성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구속된 김 씨가 향후 어떤 진술을 내놓을지도 변수입니다. 사업가 서성빈 씨는 김건희 여사가 발신번호 제한 전화로 과거 통화기록 삭제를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검은 명품 시계 수수와 로봇 경호견 사업 연계 여부를 수사 중입니다.
해당 의혹은 권력 사적 이용 논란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여사가 구속 후 두 번째로 특검 조사를 받았습니다. 집사 김혜성과 건진법사 전성배도 같은 날 불려나와 대질신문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검은 공천 개입과 금품 수수 의혹을 집중 조사 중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다섯 번째로 내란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두 번째 궐석 재판을 열고 불출석으로 생기는 불이익은 본인이 감수해야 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12.3 비상계엄으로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며 시민들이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게 1인당 10만 원씩 배상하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유사 소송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전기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가정용보다 산업용 요금이 우선 인상될 가능성이 커 기업들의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픈 AI의 샘 올트먼 CEO가 데이터 센터 건설 등 AI 인프라에 수조 달러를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PT-5 논란에도 불구하고 크롬 인수, 뇌신경망 연구, AI 전용 기기 등 사업 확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씨 오빠 집에 있던 수천만 원대 이우환 화백의 진품 그림이 압수수색 이틀 뒤 장모 집으로 옮겨진 사실이 CCTV로 확인됐습니다. 특검은 압수수색을 피하려 은닉한 정황으로 보고 출처를 추적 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51.1%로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조국 전 대표 사면 논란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오지만 조 전 대표는 내 탓만은 아니다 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21일 본회의에서 노란봉투법 등 쟁점 법안을 처리하려 하자 전당대회 이후로 연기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남의 집 잔치상에 재 뿌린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K-팝 관계자들과 함께 글로벌 확장성과 미래 비전을 논의하는 특별 방송에 출연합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대화가 문화강국 정책 방향 설정에 활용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전통시장 상인들은 소비 쿠폰 덕에 매출이 늘었다는 긍정평가와 카드 사용 불편, 그리고 세금 부담만 커졌다는 불만을 동시에 내놨습니다. 전문가들은 구조개혁 없는 단발성 대책은 한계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주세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서희건설 회장의 자수서로 김건희 씨가 군사보안시설인 삼청동 안가를 사적으로 활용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기업인과의 접촉에 고가 명품 수수 정황까지 드러나며 여야 모두에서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서 5차례 불출석했지만 재판부는 강제구인 없이 궐석 재판을 허용했습니다. 시민단체는 주 1회 재판과 여름 휴정기 중단을 비판하며 박근혜 국정농단 재판보다 현저히 느리다고 지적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체코 원전 수출 계약에서 웨스팅하우스의 과도한 요구를 수용했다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국민 의혹 해소를 위해 산업부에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 특검은 김건희 씨의 구속기간을 31일까지 연장하고 21일 네 번째 조사를 예고했습니다. 동시에 집사게이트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등 수사 범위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주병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가 구글 정밀지도 문제보다 플랫폼 규제가 더 중요하다며 온플법 제정을 강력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정위는 역대급 위상 강화를 예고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핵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특검이 통일교 지도부로부터 대선 직전 자금이 국민의힘 중앙당과 의원 후원회로 전달됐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규모는 약 2억 원으로 추정되며 특검은 수사를 불법 정치자금 사건으로 확대했습니다. 남부구치소에 수감 중인 김건희 씨가 극심한 우울증과 쇠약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남편이 살지 않겠냐는 발언까지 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김건희 씨가 신평 변호사와 접견 자리에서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 어쩌면 그럴 수 있느냐며 배신감을 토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 변호사는 그를 대권 낭인이라 표현하며 잊으라고 조언했습니다. 온라인에 공무원 봉급 6.8% 인상이라는 인사혁신처 공문이 퍼졌으나 훈련용 허위 문서로 밝혀졌습니다. 실제 내년 인상률은 2.7에서 2.9% 수준으로 초임 9급 보수 15만 원 인상 등이 포함됩니다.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1948년 건국 부정을 역사내란이라 지적하자 한동훈 전 대표는 갈라치기보단 민생을 챙기라며 반박했습니다. 그는 진짜 역사내란은 광복절 윤미향 사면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정부와 여당이 검찰청 폐지 법안을 다음 달 25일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통과되면 내년 1월 1일부터 검찰은 사라지고 수사는 중대범죄수사청, 기소는 공소청이 맡습니다. 방송인 황정음 씨가 1인 기획사 회삿돈 43억 원을 빼돌려 암호화폐에 투자한 혐의로 징역 3년을 구형받았습니다. 이미 전액을 변제했고 반성 중이라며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선고는 9월 25일 예정입니다. 내란 특검팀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세 번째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비상계엄 국무회의 소집과 계엄 해제 방해 의혹이 핵심입니다. 국회 사무처 압수수색도 이어지며 수사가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통일교 청탁 의혹의 중심인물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구속됐습니다. 국민의힘 당무 개입 의혹 수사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특검은 이번 토요일 김건희 여사를 네 번째로 소환할 예정입니다. 구글이 제미나이 기반 AI 기능을 강화한 픽셀 10을 공개했습니다. 카메라 코치, 매직큐 등 신기능으로 애플과 오픈AI를 견제하며 스마트폰을 통한 AI 확산 전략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윤 전 대통령의 불법 계엄을 적법해 보이도록 국무회의 소집과 계엄 선포문 서명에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검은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이며 이는 헌정사상 첫 총리 구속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김건희 씨가 건강상 이유로 23일 예정된 특검 조사를 거부했습니다. 이미 세 차례 조사에서 대부분 진술을 거부했으며 공천 개입, 주가 조작 등 16건의 의혹이 수사 대상에 올라 있습니다. 특검은 구속 만료 전 추가 조사 후 기소할 계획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부터 일본과 미국을 잇는 3박 6일 순방에 나섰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시바 총리와 정상회담을 진행한 뒤 미국 워싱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미 연준 의장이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가상화폐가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이더리움은 14% 올라 4,800달러를 넘어서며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고 비트코인도 11만 7천 달러대로 회복했습니다. 절기상 더위가 꺾인다는 처서에도 이번 주말 낮 기온은 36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됐으며 일부 지역에는 소나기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특검이 건진법사 전성배, 집사 김예성, 이종호 전 대표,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 등 핵심 사인의 신병을 확보했습니다. 김건희 씨가 진술을 거부하는 가운데 특검은 이들의 증언을 토대로 혐의 입증에 나설 계획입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세 번째 소환 조사에서도 침묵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방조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으며 전직 총리에 대한 첫 구속영장이 청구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이시바 일본 총리가 만나 새로운 공동선언을 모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과거사 합의 번복을 자제했고 이시바 총리는 13년 만에 전쟁 반성을 언급했습니다. 양국은 수교 60주년을 계기로 미래지향적 협력 의지를 밝혔습니다. 노란봉투법이 수년 만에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원청의 교섭 의무 확대, 합법 파업 범위 확대, 손배 제한 등이 핵심이며 6개월 뒤 시행됩니다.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로 맞섰지만 끝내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카카오톡이 9월 개발자 콘퍼런스에서 숏폼 영상과 피드형 서비스를 공개합니다. 메신저 강점을 활용해 영상 공유를 강화하고 창작자 수익 생태계 확장에 나섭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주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구속 중인 김건희 씨가 네 번째 특검 조사를 받습니다. 통일교 청탁 의혹을 집중 조사하며 같은 시각 건진법사 전성배 씨도 첫 조사를 받습니다. 특검은 이번 주 내 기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검이 심우정 전 검찰총장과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자택과 대검, 법무부, 서울구치소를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계엄 선포 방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일정을 마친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에 도착해 첫 한미 정상회담에 나섭니다. 이후 재계 인사 간담회와 CSIS 연설 등 숨가쁜 외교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신평 변호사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재명 정권은 1년을 버티기 어렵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발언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고 전원 정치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업비트가 새 광고 캠페인과 거래 수수료 인하로 마케팅에 나섰습니다. 빗썸도 아이폰 이벤트로 맞불을 놓으며 대형 거래소 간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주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첫 정상회담을 열었습니다. 양 정상은 조선업 협력, 한반도 평화, 추가 관세 협상 등을 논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주한미군 기지 부지를 미국 소유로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는 방위비 분담금 증액 압박 카드로 해석되며 한미 간 민감한 파장이 예상됩니다. 이 대통령은 제조업 르네상스를 강조했고 트럼프는 한국과 조선업 부흥을 약속했습니다. 김건희 씨가 구속 후 네 번째 조사에서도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특검은 공천 개입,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건진법사 청탁 의혹을 집중 조사 중이며 29일 기소가 유력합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무산 과정을 담은 CCTV 열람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필요시 국민 공개도 검토되지만 인권 침해 우려 속 신중한 입장입니다. 건진법사가 윤 전 대통령의 고집이 대단하다며 대화의 90%를 주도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최근에는 도운 것을 후회한다고 말하며 거리를 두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내일도 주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씨가 오늘 29일 구속 기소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통일교 청탁수수, 정치 브로커 연루 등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영부인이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되며 윤 전 대통령과 동시에 법정에서는 초유의 상황이 펼쳐집니다. 김건희 씨의 모친 측근의 창고에서는 430억 원 규모의 DMZ 평화공원과 UN 제5 사무국 유치 계획안이 발견됐습니다. 사업 주체로 김 씨가 대표인 사단법인이 명시됐고 통일교 현안과 맞닿아 있다는 정황도 드러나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윤 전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 내란 행위를 방조한 혐의로 구속심사에 출석했습니다. 위증과 허위 문서 작성 등 6가지 혐의가 적용됐으며 구속 여부는 오늘 밤 늦게 결정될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첫 방미 일정을 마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으로 신뢰를 쌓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관세 협상 후속 조치와 주한미군 문제, 농산물 시장 개방 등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탐낸 한국산 수제 만년필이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청년 장인이 제작한 이 펜은 주문이 폭주해 결국 판매가 중단됐습니다. 대통령 선물로 시작된 한 자루의 펜이 글로벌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 6차례 연속 불출석했습니다. 법원은 구치소 측이 강제 인치가 어렵다고 밝힘에 따라 벌석 재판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증거 동의 여부 확인이 불가해 불이익을 감수해야 할 전망입니다. 내란 방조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 법원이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가 없다는 이유입니다. 특검의 총리가 대통령을 견제할 책임이 있다는 논리는 다소 무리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대규모 유심 해킹 사태로 개인정보위가 SK텔레콤에 역대 최대 과징금 1,348억 원과 과태료 960만 원을 각각 부과했습니다. 여기에 방통위의 위약금 전액 면제 조치까지 겹치며 SKT는 막대한 손실과 법적 다툼 가능성에 직면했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연 2.50%로 동결했습니다. 가계부채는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고 미국과의 금리 격차는 사상 최대 2.0% 벌어졌습니다. 시장은 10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귀국 직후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와의 회동을 즉시 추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를 영수회담이 아닌 대통령과 여야 지도부 회동으로 표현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내년도 예산이 대폭 늘어나면서 국가 채무가 내년에만 142조 원 증가, 2029년에는 1,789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국가 채무 비율도 내년 51.6%, 2029년 58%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예산안은 AI 대전환을 위한 10조 원 이상 투자, 아동수당 만 8세 확대, 청년 미래적금 신설 등이 핵심입니다. 특히 제조업과 AI를 결합한 physical AI에 집중 투자해 성장 동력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노동정책에서는 육아기 근로자를 위한 10시 출근제와 주 4.5일제 장려금 제도가 도입됩니다. 기업이 제도를 시행하면 최대 월 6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 근로환경 개선 효과가 기대됩니다. 한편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역대 영부인으로는 처음이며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재판을 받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국민의힘 김민수 최고위원은 윤석열 전 대통령 접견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당 지도부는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김 최고위원은 강경한 메시지를 이어가 당내 긴장이 감지됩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김건희 씨가 헌정사상 최초로 구속 기소된 전직 영부인이 됐습니다. 특검은 10억 원대 범죄 수익 추징을 청구했고 윤석열 전 대통령까지 공범으로 기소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 비위가 아닌 정치적 파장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검찰이 재임 기간 내내 소환조차 못했던 김건희 씨를 특검은 불과 2달 만에 법정에 세웠습니다. 새로 확보된 녹취 파일과 계좌 인출 정황이 결정적 증거로 작용해 단순 투자자가 아니라 주가 조작 세력과 공모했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가수 유승준 씨가 세 번째 소송까지 승소하며 정부의 입국 금지 정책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법원은 입국 금지 사유가 없다고 봤지만 병역 기피의 상징인 그를 국민이 받아들일 수 있느냐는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민주당 의원들과의 오찬에서 말보다 행동과 결과가 앞서는 국정을 운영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에 민생개혁 입법을 강력히 주문하며 역사의 변곡점에서 책임 있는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주말인 오늘은 낮 최고 35도의 폭염이 이어지고 수도권과 강원에는 최대 60mm의 소나기가 내립니다. 내일까지 전국 곳곳에 비가 이어질 전망이어서 더위와 폭우 모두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강릉에 사상 처음으로 가뭄 재난 사태가 선포됐습니다. 오봉 저수지 저수율은 15% 수준에 불과하며 정부는 군 소방차를 동원해 긴급 급수에 나섰습니다. 대통령도 현장을 찾아 국가 차원의 총력 대응을 지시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728조 원 예산안을 두고 논란이 뜨겁습니다. 정부는 확장 재정이라 강조하지만 국민의힘은 빚더미 포퓰리즘이라며 미래 세대의 채무를 떠넘긴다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김건희 특검은 구속 기소 이후에도 금거북이와 나토 목걸이 의혹을 비롯해 양평고속도로, 삼부토건 주가 조작 등 굵직한 사건을 수사 중입니다. 아직 남은 과제가 산적한 상황으로 향후 추가 기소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건강보험료를 1년 이상 내지 않은 체납자가 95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 중 5천만 원 이상 고액 체납자는 4천 명으로 국회에서는 이들을 대상으로 출국 금지를 추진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내년 공무원 임금이 3.5% 인상됩니다. 이는 2017년 이후 9년 만에 최대 인상폭으로 젊은 공무원의 이탈을 막고 실질임금 보전을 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세수 부족 상황에서 인건비 부담이 늘어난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